가족이니까 당연히 이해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가족이 제일 어렵게 느껴지셨던 적 있으세요? 아이들은 다 컸고 부모님은 더 많은 보살핌을 원하고 배우자와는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어른이가 되는 순간 우리 가족 관계는 갑자기 꼬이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은 그 이유와 정말 실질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십 분만 집중해보세요. 가족과의 관계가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부. 부부 사이 익숙함이 만든 거리감. 예전엔 손잡고 걷던 길이 지금은 말없이 걷기만 하죠. 말 안 해도 알겠지란 생각이 어느 순간 왜 이렇게 모를까로 바뀝니다. 한 마흔여섯 세 아내는 아이들 독립 후 집이 너무 허전해졌다고 해요. 그런데 남편은 그게 왜 문제가 되냐는 반응. 이런 빈 둥지의 공허함을 말할 상대가 오히려 남편인데 그 벽이 더 크게 느껴졌던 거죠. 사실 이런 부부 갈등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서로의 감정이 빠져버린 관계, 역할만 남은 동행이 문제예요. 남편 아내라는 타이틀 아래 나라는 존재는 사라져버린 거죠. 해결책은 하루 십 분, 오늘 어땠어? 같은 가벼운 감정 대화 시작해보세요. 각자의 취미를 존중하며 새로운 대화 소재를 만들어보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아침에 십 초간 다리 주물러주기. 의외로 스킨십은 큰 힘이 됩니다. 이 부. 성인 자녀와의 거리, 어디까지 다가가야 할까? 자녀가 커서 이제 어른이 되었는데 왜 더 멀어진 기분이 들까요? 얘가 남자친구가 있다는데 왜 나한테는 말도 안 하지? 내가 돈 대주고 키웠는데 너무하네라고 생각하신다면 자녀는 엄마 아빠는 항상 간섭만 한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실제 조사에 따르면 부모는 자녀의 관리 부족에 답답해하고 자녀는 부모의 과한 간섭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즉, 부모는 지켜보고 싶은데 자녀는 내버려둬 달라는 거죠. 소통법은? 그건 아니잖아. 말 대신 그래서 너 생각은 어땠어? 공부했니? 대신 오늘은 어땠어? 세대 차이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부모도 감정을 드러내세요. 아빠도 힘들었어 같은 말은 자녀와의 거리감을 줄여줍니다. 삼 부. 고부 갈등, 당연하지 않은 기대 내려놓기. 시어머니가 친엄마처럼 대해줄 줄 알았어요. 이 말 현실에선 거의 불가능하죠. 서로 다른 세대, 다른 가치관, 다른 삶을 살아온 두 사람이 단숨에 가족이 되긴 어렵습니다. 어떤 분은 시어머니와 갈등이 너무 심해 남편에게 어머니와 나 둘 중 하나 택해라고 했대요. 하지만 그건 남편에게 너무 큰 고통입니다. 현명한 대처는 갈등은 당연한 것이라는 인식 전환. 시어머니는 딸이 아니고 며느리도 딸이 아닙니다. 기대 대신 인정, 그리고 정중한 거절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남편에게 어머니께 더 잘해주세요라는 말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사 부. 빈 둥지 증후군, 나는 누구인가를 다시 묻는 시간.
아이들 다 독립하고 나면요, 갑자기 허전해요. 나를 필요로 하던 사람이 없어진 기분, 인정받지 못하는 느낌. 그래서 많은 어른이들이 우울감과 무기력을 느낍니다. 극복하는 방법. 내 삶을 위한 장기 계획 세우기. 집안일 줄이고 나만의 시간 확보하기. 산책, 독서, 운동 등. 부부관계 재정비 시간 만들기. 솔직하게 외로움 표현하기. 감정을 억누르지 마세요. 마무리. 가족 말하지 않으면 더 멀어진다. 가족 관계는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표현, 사소한 관심, 짧은 대화가 관계를 바꿔요. 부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져야 하고 부모-자녀 관계는 나이 들수록 더 편안해져야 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가족에게 한마디 먼저 건네보세요. 오늘 수고했어. 그 한마디가 가족 갈등의 시작점도 끝점도 될 수 있습니다.